하동의 김필봉님, 조명섭 가수가 발산하는 선한 영향력에 모두에게 소중한 가치로 새겨질 것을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산나루 손작가입니다. 인생 설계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좋아하는 것을 열심히 하면 그것이 가장 좋은 인생 설계이지 싶지요. 최근 조명섭 가수가 그것을 잘 증명하고 있고, 역사 속 인물이나 성공한 삶을 산 많은 분이 좋아하는 것을 열심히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인생 설계임을 다양한 사례로 남겨놨습니다. 그럼 인생 설계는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조명섭 가수를 예로 들면 감수성이 좋은 어릴 때 하면 좋지 싶어요. 그런데 곱씹어 볼수록 장년 시기의 인생 설계가 얼마나 중요한가요? 모든 장년이 상황에 알맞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인생 설계를 한다면 이 얼마나 행복한 일일까요? 어제 제 채널 커뮤니티에 올린 글 잘 읽으셨는지요? 조명섭 가수 주제 팬들의 글쓰기 16번째였습니다. 처음엔 이벤트와 책 내용을 소개하기 위해 한두 편 올리려던 것이 글에 관한 반응이 워낙 좋아서 원고 접수 순서에 따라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원고를 주신 원주 황광자님, 평택의 김명애님, 하동의 김필봉님, 대구의 이춘희님, 미국 미네소타주의 주세라님, 부산의 이주영님, 부천의 민경수님, 보령의 강철수님, 미국 시애틀의 김영주님, 부산의 권봉영님, 미국 텍사스의 강혜란님, 대전의 이수정님, 강릉의 이은성님, 대전의 이화숙님, 김해의 김득임님, 그리고 16번째 울산의 변창기님 순으로 멋진 원고를 올렸었지요. 이 옥고를 주신 분들께 이 영상을 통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책으로 출간될 글을 미리 공개하니 신선도가 떨어진다는 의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딘가 발표한 글을 모아 책을 내는 경우도 많거니와 발간될 책은 작품과 함께 편집될 것이니 느낌이 다를 거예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계속해서 올릴 글의 주인공들도 순서에 따라 차후 다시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시 살펴보죠. 지금 제가 설계하고 진행하는 9월 전시와 조명섭 가수 팬 여러분과 함께 발간하는 책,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어쩌면 이것은 설계할 것도 없는 단발성 이벤트 아니냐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게는 상당 기간 지속해온 일 중 하나입니다. 내용과 형식은 조금 다르지만 이미 20수년 전부터 그때그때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하나씩 맺어왔으니까요. 올 2020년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조명섭 가수를 창작의 주제로 삼은 순간 동시에 몇 가지 계획이 세워진 거니까요. 영상을 만들고 작품을 하니 작품이 쌓일 것이고 작품이 있으니 전시를 계획하게 된 것은 순리입니다. 책도 그렇습니다. 작가들이 전시할 때는 대개 작품을 수록한 도록을 발간해요. 근데 저는 그때마다 단순히 작품만 실은 책을 발간하지 않았어요. 작품에 관한 창작 단상이나 관련된 내용의 에세이를 쓰고 함께 편집해서 보고 읽는 책으로 발간했던 거죠. 하니 올해 정한 주제 안에서 글쓰기 좋아하는 조명섭 가수와 팬들의 글이 함께 어우러진 책을 구상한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라 할 수 있죠. 아쉽게도 조명섭 가수 글과 사진을 책에 싣는 것은 어려울 것 같지만요. 연초 저는 전시장 대관을 서둘렀어요. 좋은 전시장을 원하는 시기에 사용하려면 서둘러야 하거든요. 이 이벤트 특성에 어울리는 전시장이 어딜까 하고 궁리를 하다가 분위기가 딱 어울리는 경인미술관을 떠올렸습니다. 조명섭 가수가 <laughs> 인사를 많이 하는 곳이라고 한 그 인사동의 한 미술관입니다. 경인미술관에 마침 적당한 공간이 비어 있어서 대관할 수 있었어요. 다만 원하는 날짜는 아니었지만 9월 23일부터 29일까지면 나름 괜찮은 시기죠. 저는 10월 중순쯤 전시를 치르고 10월 하순엔 고국산천 유람 좀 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10월이 문화행사와 전시가 많은 때인지라 제가 원하는 날짜는 대관하기 어려웠어요. 다만 지금 염려하는 것은 코로나19 사태인데요. 부디 그때는 안정이 되어서 제약이 없이 멋진 이벤트를 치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팬 여러분도 함께 염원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이야기의 중심은 글쓰기입니다. 요즘 제가 여러분들이 원고를 받아보니까 글쓰기 흥미랄까? 또 유익함이랄까? 그것을 더 절실하게 느끼거든요. 조명섭 가수 글쓰기와 팬들의 글쓰기에 관해서는 지금 화면 오른쪽 상단에 뜨는 조명섭 가수 특급 무기 글쓰기 그리고 팬의 댓글이란 영상에서 나름 이야기했었죠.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팬들의 순수한 댓글을 읽으면서 감동합니다. 특히 글쓰기와는 거리가 멀었던 분들이 꾸밈 없이 자기의 마음을 드러내는 글들을 읽을 때마다 감격합니다. 그래서 저는 함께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이 이벤트의 기획과 과정 그리고 결과가 무엇일지 말이죠. 우선 이 시작은 이랬습니다. 조명섭 가수가 미치는 선한 영향력에 크게 삶의 기쁨을 얻은 팬의 마음을 드러내보자는 것이 그 시작이었어요. 세상은 불합리한 것에 관한 대응이 뭔가 행동하는 것이듯 공감하는 것에 관해서도 반응이 필요합니다. 조명섭 가수와 하모니로서 팬들이 적극적인 선한 영향력 발산이 바로 이 이벤트라는 의미죠. 이어 이 이벤트는 팬들의 소중한 기록 남기기입니다. 인쇄를 위한 글이니 모두 최선을 다하고 계시죠? 만천하에 공개하는 것이라 그럴까요? 함부로 된 글이 없더라고요. 글 내용은 주로 이미 알려진 조명섭 가수에 관한 팬 개인의 정리이고, 아울러 팬 자신의 삶과 생각에 관한 정리입니다. 아시듯이 정리는 과거와 현상에 관한 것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새로운 경험이고 나아가서는 미래에 대한 설계를 겸하지요. 이번에 참여하신 분 중에는 이미 문단에 등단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이 이벤트를 계기로 책 쓰기를 설계하시면 어떨까 싶고요. 또 이번 글쓰기를 계기로 시나 수필 쓰기에 도전하고 싶은 분도 있지 싶습니다. 이 괜찮은 설계 글쓰기 팬들께 꼭 권하는 바입니다. 저는 이 책을 기획할 때 원고가 넘칠 것이라 예상했어요. 그래서 추첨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그 정도는 아니었어요. 책으로 출간할 글이라 하니 너무 조심하는 것 같아요. 댓글은 거침없이 또 열심히 올리시던 분들인데 책으로 꾸민다고 하니 많이 망설이는 겁니다. 근데 제가 바라는 원고는 책에 실으려고 미사여구를 동원해서 짜내는 글이 아닙니다. 그야말로 조명섭 가수를 생각하며 댓글을 쓰는 그 순수한 마음으로 토해내는 글이지요. 바로 그 마음 안에 담긴 한 가지를 중심으로 주변 이야기를 풀어낸다면 그게 최고지 싶어요. 책에 싣는 글이라면 전문가들도 고뇌합니다. 저는 이번처럼 제 원고가 아닌 다른 분들의 글을 모아 책을 출간한 것이 몇 번인데요. 그때마다 경험이 전문 문학인들에게도 글 받기가 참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문과 교수들에게 글 받기는 더 쉽지 않고요. 유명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이후야 다 나름 짐작하실 겁니다. 하니 댓글 쓰기가 주류이던 분들에게 원고받아 책으로 묶기란 쉽지 않은 일일 것임을 저는 이미 짐작한 바입니다. 저는 이번 조명섭 가수 주제 글쓰기는 아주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조명섭 가수에게 이미 매료된 분들이니 따로 주제를 설명하고 조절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아직도 참가하고 싶은 분 계시는데 자신감 때문에 물러서 계시는 분 있지요? 그냥 참가하세요. 시도하시면 됩니다. 할 수 있으니까 힘든 거다라는 조명섭 가수 말 다 좋아하시잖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글 쓰는 솜씨가 아니라 혼자만이 가진 특별한 이야기를 드러내는 것이잖아요. 참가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아직 원고 안 보내신 분들, 제가 의뢰 드렸는데 망설이기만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자판 두드리기 시작하시면 좋겠습니다. 다른 팬이 쓴 글을 읽으며 함께 참여하고 싶은 분들도 망설이지 마세요. 가장 쉬운 방법으로 제 카카오톡 아이디 등록하셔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현대의 삶은 대부분 매뉴얼에 지배받는 시대입니다. 그러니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생각이나 느낌만이라도 억제하지 맙시다. 글을 쓰는 것은 미지에 대한 어려운 탐험도 아니고 위험한 것은 더욱 아닙니다. 언제라도 행동으로 도전할 수 있는 일이죠. 특히 글쓰기로 이루어진 성과가 얼마나 괜찮은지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부디 조명섭 가수가 발산하는 선한 영향력에 큰 혜택을 입은 팬들로서 더불어 선한 영향력을 공유할 수 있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끝으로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 이벤트가 조명섭 가수와 그 팬들에게 어떤 가치로 남을 것인지 대강 짐작합니다. 아직 과정이고 어떻게 끝을 맺을지 확실히 알 수 없지만 저는 그간 제가 경험했던 기획과 진행 그리고 결과물들을 통해 분명히 모두에게 소중한 가치로 새겨질 것을 믿습니다. 만약 글을 쓰신다면 이 느낌의 정리이자 실천, 이 경험이 분명 또 다른 시작, 새로운 경지로 나아가는 계기가 될 것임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목적과 시간을 정하고 멋진 맺음을 위해 한 발짝씩 나아가는 이 설렘에 동참해 주신 모든 분들, 또 응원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을 열심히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산나루 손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